안녕하세요, 오사카맨입니다. 오늘 준비한 건 하우스식품의 바몬드 카레예요. 단맛, 중신 매운맛 중에 매운맛 단계로 가져왔어요. 바몬드 카레는 사과와 꿀을 사용한 부드러운 맛의 카레로 어린아이도 맛있게 먹도록 만들어졌어요. 총 12인분의 고형 카레로 블럭은 6인분씩 분리가 돼요. 먼저 냄비에 충분한 기름을 둘러주세요. 그 뒤 감자, 양파, 당근 등 준비한 재료를 넣어주세요. 고기는 취향에 맞게 종류를 준비해주시면 돼요. 어느 정도 고기와 양파가 익은 느낌이 난다면 6인분 기준으로 물 850ml를 부어주세요. 만약 뚜껑을 덮고 끓인다면 750ml를 부어주세요. 10에서 15분 정도 재료들을 중불에서 푹 끓여준 뒤 불을 끄고 고춧가루 루를 넣고 잘 녹여주세요. 잘 녹았다면 다시 불을 켜고 중불로 10분 정도 끓이면 돼요. 사과와 꿀이 들어가서 그런지 풍미가 정말 좋고 자극 있는 맛이 아니라서 가족 모두가 먹기에 맛있었어요. 다음은 S&B의 골든카레 중간 맵기예요. 골든카레는 갓 구운 향신료의 향기를 느낄 수 있는데 35종류의 향신료와 허브가 풍부한 향을 만들어내고 쿠민, 카다몬, 코리안더와 같은 홀 향신료가 카레의 밸런스를 절묘하게 잡아줘서 맛있어요. 5에서 6인분씩 2개로 분리되어 있고 총 11인분이에요. 만드는 방법은 보통 고용 카레를 이용할 때처럼 5에서 6인분을 기준으로 했을 때 고기 250g, 양파 1개 반, 감자 1개 반, 당근 1개 정도가 적당해요. 충분히 볶아줬다면 물을 750ml 부어주세요. 뚜껑을 덮고 끓인다면 700ml 부어주시면 돼요. 중불로 20분 끓인 뒤 불을 끄고 카레를 넣어주세요. 카레가 잘 녹을 수 있도록 저은 뒤 강불로 바꾸고 5분 동안 저어가며 끓여주면 로스팅된 향신료와 허브의 풍미가 느껴져서 고급스러운 맛이 나요. 오늘 이렇게 바몬드 카레와 골든 카레를 소개해드렸는데요. 이 밖에도 다양한 카레를 오사카맨에서 만나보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